아, 깃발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깃발은요, 깃대가 있고 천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깃대에 천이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깃발을 이렇게 흔들 때 깃대를 움직이면 이 천은 딸려가게 돼 있죠. 그래서 이 깃발을 사용할 때는 깃대에 나의 호흡과 힘을 실어서 깃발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깃발을 작게 쓰시면 안 돼요. 어, 무슨 얘기냐면 대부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깃발을 이렇게 몸으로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면 보는 사람도 보기 좋지 않고 또 하시는 분도 몸에 힘이 빠져 있죠. 그래서 깃발을 사용할 때는 호흡을 갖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넓게 넓게 쓰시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깃발을 넓게, 깃발을 넓게 시원시원하게 동작을 크게, 동작을 크게 할 때 내 가슴에 호흡이 모아져요. 그래서 깃발도 아름답게 나오고 크게 나오고, 그리고 깃발을 사용하는 것은 깃발 끝까지 내 팔과 연결되어서 선을 쓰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호흡이 나의 팔을 지나서 깃발을 끝까지 넘어서 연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깃발 끝까지 전체 힘을 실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셔야 깃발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동작을 크게 크게 하시고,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손목을 사용하셔서 깃발을 쓰시는 거예요. 팔로 흔드는 게 아니라 팔과 손목을 이용하여, 특별히 손목을 이용하여 옆으로 흔들어 주세요. 흔들을 때, 꺾을 때도 손목을 꺾는 거예요. 손목을. 손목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을 이용하셔서 깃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기억할 것은 자세를 반듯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깃발에, 깃대에 나의 호흡과 힘을 실어준다. 그리고 깃발은 무조건 힘을 이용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힘을 쓸 때는 쓰지만 손목과 팔을 이용하여 줬다 뺐다 줬다 뺐다를 하셔야 깃발을 사용하시는 분이 지치지 않고 깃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을 꺾어서 하나 둘 셋 넷 손목 꺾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깃발 꺾는 거예요. 둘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자, 손목을 부드럽게 사용하기 위하여 손가락으로 이 가르치는 손가락으로 팔자를 그리세요. 자, 팔자 손목을 이용하여서 팔자 하나 둘, 자, 이렇게 두 손으로 같이 팔자를 이용하여 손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깃발을 사용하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깃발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동작은 크게 하시고요. 손목을 이용하시고요. 기, 배에 호흡과 에너지를 실어서 깃발을 사용하셔야 풍성하게 깃발을 쓸 수 있습니다. 내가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 소품을 사용할 때는 소품을 이용함으로 말미암아 훨씬 더 풍성한 표현이 나올 수 있도록, 더 돋보이도록 시너지를 누리기 위하여 소품을 사용하는데, 내가 이 소품에 끌려다니면 이것이 사람을 해치는 무기처럼 질질 끌려다니기 때문에 동작 자체가 부자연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부분을 주의하셔서 이번 시간에는 이 부분만 팔자 그리는 동작, 또 깃대에 힘을 실는 것, 크게 하는 것 등을 신경을 써서 몇 동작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꺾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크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